네, 안녕하세요. 챌린저스 햇살파이의 노다겸입니다. 여러분, 다들 이번 방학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진짜 재밌었어요. 일단 엄청 놀러 다녔고요. 자랑을 좀 하자면 주짓수 이 단이 되면서 블루벨트 승급도 했어요. 놀기만 한 건 아니고요. 제가 참여하고 있는 장학재단 캠프에서 교수님들 강의 듣고 다른 학생들과 철학적으로 교감하기도 했고 또 인문학 독서도 꾸준히 할 수 있었어요. 도전학기 수업으로는 데이터 사이언스 파이썬으로 따라하기, 인생도서관 책쓰기 프로그램, 파이썬 사회과학 논문 쓰기를 열심히 수강하기도 했습니다. 뭔가 참 사부작 사부작 많이 했죠? 이렇게 열정 넘치는 방학을 즐기다가 도전학기의 인생도서관 책쓰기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고 우리 수업의 초안을 읽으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왜 이렇게 불안하지? 저는 우리 팀의 글에서 은은하게 깔려있는 불안을 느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도전으로 도전에 도전이라는 햇살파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파이썬을 만져보지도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파이썬 논문 쓰기 도전학기 수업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이미 도전이고, 또 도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연구를 진행할 예정이고, 또 이 전 과정이 연구라는 거대한 프로젝트에 대한 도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틀을 정해봤습니다. 이 연구의 최종 목표는 도전의 최대적인 불안과 눈치를 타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언택트 캠퍼스로 인해 무기력과 불안을 느낀다는 가설을 세우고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위클리 파이썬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을 위한 알고리즘을 매주 공유하고 데이터 분석 따라하기라는 도전학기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 이후 제 연구의 배경을 짜고 인원을 모집하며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설문조사 결과가 조금 독특했어요. 본 설문조사에서는 사전 예상과는 다르게 학부생들이 자신의 방학 일상을 충실하게 설계하고 실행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러나 학생들은 이러한 자신의 방학 생활을 갓생에 가깝다고 표현하는 것에는 주저하는 경향을 보였어요. 즉, 방학 동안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자기 개발을 위해 노력하는 풍부한 성취 과정을 자기 주도적으로 진행한 것과 별개로 방학을 보내는 자기 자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데에는 소극적인 경향을 보였어요. 이 중 코로나 이후 입학한 이십 학번, 이십일 학번, 이십이 학번 이렇게 세 명을 선정해 햇병아리 삐약 학회 천하제일 여름방학 자랑대회라는 이름으로 인터뷰와 facilitation을 기획해 진행했습니다. 여기서 facilitation이란 하나의 특정한 문제를 가지고 집단으로 브레인스토밍을 유도하는 문제 해결 방법인 원탁회의예요. Facilitation 진행 후 학생들의 내러티브 설문 아이디어를 도전학기에서 배운 텍스트 크롤링과 자연어 처리 기법을 활용한 알고리즘을 개발해 분석했고 그 결과는 굉장히 신기했어요. 다들 나의 방학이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갓생이 아니더라도 멋진 방학일 수 있다고 믿지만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갓생까지 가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와 같은 결론을 내렸습니다. 가설이 완전히 뒤집혔으니까요. 우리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왜 다들 쫄아있죠? 우리는 전혀 쫄 필요가 없습니다. 연구 결과 본 연구의 사전 가설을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학생들은 에스엔에스에 게시되는지의 여부와는 별개로 현실 공간에서 갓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갓생이란 전공 공부뿐만 아니라요. 진로에 대한 전반적인 탐색, 운동이나 취미 등 자기개발 활동, 여행, 친교 등의 정서적 활동을 아울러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자신의 방학을 갓생이라고 부르는지는 별개의 문제였습니다. 방학 중의 느낌으로는 자신이 바쁘고 열정적으로 살아간다고 표현했지만 방학 결과에 대한 느낌에서는 자신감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스스로의 방학 결과에 대한 평가에서는 활발한 방학 활동과는 별개로 위축된 자아 효능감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캠퍼스 공간 내 직접적인 교류가 어려워진 요즘에 각자의 일상에서 꾸준히 성실하게 열정을 불태우고 있기는 하지만 정작 그 열정의 원인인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비교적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의 자아 효능감을 위해 우리는 학생들의 열정과 갓생에 무작정 박수를 보내기보다는 학생들이 스스로 존중하고 긍정적으로 자아를 격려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렸고, 앞에서 말한 모든 내용을 논문 형식의 보고서로 작성해 결과물로 제출했습니다. 저는 이번 도전 과정에서 우리가 이카루스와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카루스는 태양에 가까이 날고 싶어 했다가 추락했던 그리스 로마 신화의 등장인물이죠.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그리고 서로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태양처럼 뜨거운 열정에 무작정 박수를 보내기보다는 서로의 날개에 밀랍을 다시 붙여주고 또 멋진 하늘을 오래 날 수 있도록 스스로 그리고 서로를 격려하는 것이 아닐까요? 물론 연구상의 한계는 있겠지만 제가 도전한 데이터에 따르면 다들 충분히 열심히 잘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말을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 자신에게 직접 증명하기 위해 이번 방학 내내 도전으로 도전에 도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요, 저는 도전하는 저 자신의 열정을 그대로 사랑하고 돌볼 줄 알도록 성장했어요. 이것이 제가 말하는 도전과 경험이 지닌 의미와 가치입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믿고 도전에 다시 뛰어들 준비를 하며 서로의 날개에 밀랍을 다시 바르는 따스함. 이것이 제가 햇살파이 프로젝트를 통해 밝힌 변화와 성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오래오래 같이 날아봅시다. 날씨가 정말 좋고요. 하늘이 참 맑습니다. 서로의 밀랍을 붙이고 날개를 다시 단단하게 펼치기 참 좋은 햇살입니다. 감사합니다.